미국 ESTA 비자 신청 비용은 얼마인가요? 2023년 최신 정보. 여러분, 혹시 ESTA 신청비로 바가지 쓸까봐 걱정되고 계세요? 결론부터 말하면 2023년 기준 공식 ESTA 신청 비용은 1인당 21달러입니다. 여기에는 심사 수수료와 미국 여행 홍보기금이 모두 포함돼요. 중요한 건 이 금액은 오직 미국 정부 공식 사이트에서 직접 신청했을 때만 해당된다는 점이에요. 검색하면 한국어로 된 대행 사이트가 잔뜩 뜨는데 거기서 신청하면 수수료 명목으로 7만에서 10만 원 넘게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똑같은 온라인 설문을 대신 적어줄 뿐이라 젊은 여러분이라면 솔직히 공식 사이트에서 혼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사이트 주소에 꼭 www.gov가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 이상하게 디자인이 촌스럽거나 번역체가 심한 곳은 한 번 더 의심해보세요. 결제는 신용 체크카드나 페이팔로만 가능하고 승인까지는 최대 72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안전합니다. 보통은 몇 분 몇 시간 안에 끝나지만 혹시 모를 지연을 막으려면 출국 최소 3일 전에는 신청하는 게 좋아요. 참고로 과거에는 14달러였다가 2022년에 21달러로 오른 뒤 다시 한번 인상이 예고돼 있으니 여행 계획이 있다면 너무 미루지 말고 여유 있게 신청해 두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입니다.